어, 자기야. 아, 미안한데, 나 오늘 저녁 같이 못 먹을 것 같아서 전화했어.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이거 처리해놓고 퇴근해야 할 것 같아갖고. 아, 글쎄. 일단 해봐야 견적이 좀 나오는 문제라서. 아, 그렇게까지 심각한 건 아닌데, 지금 처리 안 해놓으면 문제가 더 커지는 거라 가지고. 응, 자기 먼저 챙겨 먹어. 아니야, 기다리라고 했다가 괜히 계속 늦어지면 나도 마음 불편해서 그래. <laughs> 나도 회사에서 잘 챙겨 먹을 테니까 걱정 말고. 아, 아니, 혼자는 아니고 회사 선배랑 둘이 해야 될 것 같아. 어, 그 왜 상훈 선배라고 나 자주 도와주는 선배 있잖아. 응, 그 선배가 급하게 콜한 문제라 가지고 오늘은 내가 옆에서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. 어, 저녁 간단한 거 먹으면서 바로 일 시작하려고. 아, 이게 해결할 만한 다른 사람들이 오늘 연차 쓰거나 이미 퇴근해버려서 지금은 일단 내가 도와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. 아, 오늘 저녁 같이 먹기로 해놓고 미안해, 약속한 건데. 그래도 이해해줄 수 있지? 어, 잠깐만. 아, 네, 선배 갈게요. 아, 자기야, 나 얼른 하고 갈게. 미안해, 쉬고 있어. 자기야, 나왔어. 아, 그래도 생각보단 덜 걸려서 다행이다. <laughs> TV 보고 있었어? <laughs> 우리 자기 저녁 잘 챙겨 먹었지? 아, 진짜 맛있었겠다. 자기가 해주는 음식 나도 먹고 싶었는데. 아니, 안 먹는 게 아니라 오늘은 급한 일 생겨서 못 먹은 거잖아. 아, 진짜로 도와줄 사람이 나밖에 없었다니까. 아, 자기, 삐졌어? 아이, 뭐가 아니야. 지금 딱 봐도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. 아이, 나 좀 보고 앉아봐, 자기야. 응? 아, 얼른.
우리 자기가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을까요? 응? 나 그래도 자기 신경 쓰여서 미안하다고 사과도 하고 상황 설명도 이해할 수 있게끔 잘한 것 같은데. 응? <laughs> 자기야. 내가 먼저 같이 저녁 먹자고 자기가 해주는 음식 먹고 싶다고 해놓고 갑자기 막 파토냈지. <laughs> 진짜 미안해, 자기야. 나도 자기랑 오늘 저녁 꼭 같이 먹고 싶었는데. 어? 아니야? 약속 파토내고 그래서 기분 나쁜 게 아니야, 그럼? 그럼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요, 우리 자기? 응? 상훈 선배? 어, 남자지. 아니, 자기야. 아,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급한 일인데 나밖에 없어서 그래서 그런 거야. 자기 이상한 오해하는 거 아니지? 아, 아니야. 아, 내가 평소에 그 선배 얘기를 자주 하는 건 진짜로 많이 도와주는 선배다 보니까 회사 얘기할 때 자꾸 언급되는 거고. 나는 당연히 자기뿐이지. 그리고 그 선배 결혼도 한 사람이고 진짜 눈곱만큼도 진짜 이만큼도 관심 없어. 연락? 아, 그거는 급한 일 처리하는 거고 또 얼른 끝내야 자기 보러 오니까 집중해서 하느라 연락 못한 건데. 아, 미안해, 자기야. 그런 거 신경 쓸 줄 몰랐어. 응? 내가 사랑하는 건 우리 자기뿐이니까. 내가 이제 그 선배 얘기도 안 할게. 나는 딱히 남자로 생각도 안 해가지고 자기가 그런 거 신경 쓸 줄 몰랐는데 미안해. 아무리 회사 선배여도 이성인데 내가 조심했어야 됐어. 응? 얼른 기분 풀어주라, 자기야. 아, 나 진짜 그런 거 신경 쓸 줄 몰랐어. 미안해요. 응? 우리 자기가 내심 많이 서운했구나. 이성이라서 계속 거슬렸고. 아, 어떻게 해야 우리 자기가 내 마음 알아주고 기분 풀어주지?
같이 만날래? <laughs> 싫어? 진짜 싫어? 응? <laughs> 아, 진짜 많이 삐졌구나, 우리 자기. 아, 그럼 어떡하지? 그럼 내가 집 가줄까?